안녕하세요. 저는 10년차 임상영양사 늘온이자 당뇨 최코치 최미연이라고 합니다. 미니 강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유익한 정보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 소개도 잠깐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모바일 헬스케어 회사에서 혈당관리 전문 코치와 또 병원에서 임상영양사로 다양한 질환별 상담 이력을 보유하고 있는 임상영양사입니다. 제가 코치로 활동하면서 채혈기와 연속 혈당 측정기 혈당 수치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서는 여러분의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채혈기와 연속 혈당 측정기 간의 혈당 수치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 그 근본적인 개념을 딱 10분 안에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특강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 개념 확실히 정리하고 가실 수 있을 거예요. 다른 곳에서 어느 곳에서도 이렇게 깊게 자세하게 핵심적인 내용을 전달해 준 적은 없는 걸로 제가 아는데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채혈기와 연속혈당 측정기의 혈당 수치 차이. 우리가 흔히 혈당 수치라고 말할 때 사용하는 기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Blood Glucose Monitoring, 앞 알파벳을 떠서 BGM이라고 불리우는 채혈기와 연속혈당 측정기, 즉 Continuous Glucose Monitoring의 앞 알파벳을 따서 CGM이라고 부르는 연단기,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요. 좀 더 세분화하면 세 개로 나뉘기도 합니다. Flash Glucose Monitoring으로 부르기도 하는 FGM까지 포함해서 세 가지로 크게는 나뉠 수 있지만, 최근 리브레와 덱스콤은 스캔 없이 실시간으로 혈당 데이터를 자동 전송하고 알람 기능을 제공하므로 명확하게 CGM에 해당되기 때문에 지금은 FGM과 CGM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FGM을 제외하고 채혈기와 연단기, BGM, 그리고 CGM 두 가지가 혈당 확인의 대표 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기기의 수치가 다르다는 점은 바로 측정 방식의 차이로 볼 수 있는데요. 손가락 끝 채혈 혹은 피부에 부착한 이 두 기기의 정확한 측정 방식을 알기 위해서는 두 측정기가 우리 신체의 어느 부위를 측정하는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측정기의 측정 부위를 살펴볼 때 일반적으로 알려진 이미지인데요. 채혈기와 연단기 이미지를 검색하면 많이 보여지곤 하는 대표 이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이미지라서 제가 짚어드리고 싶어서 준비했는데요. 잘못된 이미지에서 여기 보시면 채혈기가 피부를 뚫고 깊숙이 모세혈관까지 들어가는 것처럼 묘사되고 있지만, 사실은 모세혈관은 피부 표면에 아주 가깝게 분포하고 채혈기는 이 모세혈관을 측정하며, 그리고 피하 지방층은 모세혈관보다 더 피부 아래에 위치하며 연속혈당 측정기는 피하 지방 부위를 측정하게 됩니다. 저와 채혈기와 연단기의 올바른 혈당 측정 부위 한번 살펴보실까요?
우리 몸의 피부는 세 개의 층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표피는 가장 바깥층이며 혈관이나 간질액도 없고 세포로 구성된 층입니다. 진피는 그 아래에 위치하며 이곳에 바로 모세혈관, 신경, 피지선, 땀샘 등 다양한 구조물이 분포합니다. 바로 채혈기로는 손끝을 바늘로 찔러서 여기 모세혈관에 흐르는 혈액을 직접 채취해 그 안에 포함된 포도당 농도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혈당 또는 실시간 혈당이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실제 손가락 모세혈관이 분포된 이미지를 보시면 굉장히 넓게 그물처럼 손가락에 퍼져 있는 것 확인되시지요? 채혈기 바늘은 모세혈관에 도달할 정도로 매우 얕은 깊이까지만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피하 지방 조직, 즉 피하 지방층은 진피의 아래층에 있으며 지방세포와 함께 혈관이나 림프관, 신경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바로 연단기의 센서는 주로 이 피하 조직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 피하 조직에 여기 진피에도 세포들이 모여 있고 이 세포들 사이의 공간을 간질액이라는 액체가 채우고 있습니다. 즉 간질액은 세포와 세포 사이에 존재하는 체액을 말하는데요. 간질액은 세포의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단기의 필라멘트는 바로 이 간질액에 위치하고 간질액 속의 포도당 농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채혈기와 연단기 센서의 바늘, 즉 삽입 필라멘트는 일반적으로 진피를 측정하는 채혈기, 그리고 바늘보다 피하 지방을 측정하게 되는 연단기의 센서가 더 길게 되는데요. 정리해보면 이 BGM의 채혈기 바늘은 0.3에서 0.75mm, 이는 피부 표면에서 진피 상층, 진피의 상층 여기 1번 부위에 도달하는 깊이이며 1번 위치와 화살표에 해당합니다. 연속혈당 측정기 CGM 센서로는 요거 리브레를 제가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CGM 센서 삽입부 필라멘트는 약 5mm 내외의 길이로 피부에 삽입되며 이 센서는 피부를 통과해 진피 하부나 하부에서 피하 조직, 즉 간질액에 위치하며 즉 2번 화살표 위치에 해당하게 됩니다. 측정 부위가 다른 것은 이제 아셨지요? 그런데 이 두 기기의 측정 수치 차이는 왜 발생하는 걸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드리고 가겠습니다. 연단기는 간질액을, 채혈기는 모세혈관의 혈당을 측정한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모세혈관의 혈당이 간질액까지 도달하려면 시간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소화되는 과정을 음식이 소화기관에서 소화되고 탄수화물의 예를 들어 탄수화물의 경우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소장 융털의 상피세포를 통해 흡수되는데요. 이 혈액은 간을 통해 전신의 모세혈관으로 이동하고 이동 후 주변 조직의 간질액으로 이동하게 되고 이 간질액에 있는 포도당은 세포 안으로 들어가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이 과정에서 간질액은 혈관과 세포 사이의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간질액은 우리 세포 사이사이를 채우고 있는 체액이라고 앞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모세혈액 속 포도당이 세포로 확산되면서 이 간질액 안에도 포도당이 일정량 들어오게 됩니다. 혈관에서 혈당이 빠져나와 간질액을 통해 세포로 전달되므로 혈당과 간질액 내 포도당은 시간차를 둔 수치가 발생하게 됩니다. 약 5분에서 15분. 보통 포도당이 모세혈관에서 간질액으로 전달되는 이 시간차는 약 5분에서 15분 정도 생길 수 있습니다. 최대 45분까지 보고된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거나 떨어질 때는 채혈기로 측정한 수치와 연속혈당 측정한 수치가 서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식사 후 빠르게 반영되는 혈액의 혈당 수치가 채혈기로 높게 측정될 때 연속혈당 측정기는 아직 그 이전 시점에 낮은 간질액 혈당을 보여줄 수 있어서 연속혈당기로 측정한 수치가 채혈기 수치보다 낮게 나타날 수 있으며 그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측정기의 수치에는 자연스럽게 시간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채혈기와 연단기의 수치 차이는 정상이고 당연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고 계시면 갑자기 연속혈당 측정기의 수치가 낮게 나오거나 손끝 측정보다 늦게 반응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게 해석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채혈기와 연단기 측정 방법 비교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손끝 채혈기는 손가락 끝을 찔러서 모세혈관 속 실제 혈액을 직접 측정하고 연속혈당 측정기는 피부 아래 간질액 내 포도당 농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채혈기는 측정할 때마다 사용자가 직접 혈액을 채혈하는 반면 일회성, 연속혈당 측정기는 센서를 부착하면 1분에서 5분 간격으로 자동 측정하게 됩니다. 반응 속도 또한 다른데요. 채혈기는 즉시 반응, 연속혈당 측정기는 혈당이 간질액에 도달하는 시간차 때문에 5분에서 15분 정도 지연될 수 있습니다. 채혈기와 연단기 정확한지를 수치 비교를 해보고 싶다면 채혈기를 먼저 측정한 후에 연속혈당 측정기 수치를 10분에서 15분 후에 측정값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최소 하루에 3번 정도를 측정, 같은 시간대에, 즉 식후나 운동, 인슐린 주사 직후에는 부정확하므로 혈동 변동이 적은 시간대에 비교해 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채혈기는 혈액 기반, 직접 측정, 실시간대, 연속혈당 측정기는 간질액 기반, 자동 측정, 시간차가 존재. 그래서 수치가 다르게 나오는 건 정상이며 수치를 비교하고 해석할 땐 제가 알려드린 요 방법으로 수치를 측정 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물론 실제로 연단기가 문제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내 기기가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려면 오차 범위가 얼만큼인지 알면 좋겠지요. 연속혈당 측정기의 오차 범위는 MARD라는 지표로 평가가 되는데요. 이 MARD는 Mean Absolute Relative Difference의 약자로 센서 수치가 실제 혈당과 얼마나 차이가 나타나는지를 퍼센트로 나타낸 것입니다. MARD는 병원에서 정맥 내 혈당값으로 참고치를 먼저 측정한 다음에 연단기의 수치와 비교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참고치가 100mg per 데시리터인데 연단기가 105로 측정이 되었다면 상대적 차이는 105에서 100을 뺀 다음에 퍼센트화하면 됩니다. 수많은 시점, 즉 수십 개나 수백 개의 데이터에서 계산된 이 절대 상대적 차이 값들을 모두 더한 다음 전체 데이터의 개수로 나누면 이렇게 해서 나온 평균값이 바로 MARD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평균값 숫자는 낮을수록 좋습니다. 즉 MARD가 낮다는 건 정확도가 높다고 할 수 있으며 내 혈당값과 더 비슷하게 측정되고 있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MARD가 9%인 기계와 MARD가 13%, 보통 9% 기기가 더 정밀하다고 볼 수 있겠지요. MARD는 연단기의 정확도를 나타내는 지표로 정맥 내 혈당값과 연단기의 값의 상대적 차이를 비교한 값으로 낮을수록 정확도가 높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혈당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는 충분히 신뢰할 수 있으며 실제로 많이 쓰는 연단기 기기들은 덱스콤, 리브레, 요 MARD의 수치가 9.2에서 9.2% 정도, 그래서 9에서 12% 정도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최근엔 점점 기술력이 더 발달해서 이 MARD 값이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차이까지 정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보통 MARD는 10%에서 12% 이내면 기기 이상이 없는 정확한 범위라고 보며 일상적인 혈당 모니터링에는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 실제 혈당이 100인데 센서가 110 또는 90으로 보여질 때는 오케이. 그 정도로는 오차가 인정되는 범위지만 만약 센서 수치가 100인데 실제 혈당이 130으로 차이가 난다면 이건 MARD가 20% 이상, 즉 신뢰도에 문제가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MARD가 10%라는 건 내 혈당이 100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10mg per 데시리터, 혈당이 150 이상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15까지 정도의 오차가 생길 수 있는 것은 정상 범위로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우리 몸의 혈당이 100에서 200 사이 정도에 머무는 편이 많으므로 10에서 20mg/dL 정도 차이의 허용 범위는 오차 허용 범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MARD가 10에서 12% 이내는 정상 정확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며 10에서 2데시리터 정도 오차는 혈당 수치에 따라 자연스러운 오차 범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잘 이해가 가셨나요? 앞에서 MARD의 오차 범위가 10에서 12% 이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교체를 고려해야 하는 상황은 언제일까요? 만약 오차가 20% 이상, 즉 손끝 채혈기 값과 연단기 수치 차이가 너무 크고 지속적으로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는 기기의 정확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체크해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근육이 많은 부위에 혹시 부착된 건 아닌지 기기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간질액은 피하 지방층에 풍부하게 존재하므로 근육층이 많은 부위는 간질액이 적고 압박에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부착 상태가 혹시 들떠 있거나 지금과 같은 더운 여름에 피부 사이 수분층이 생기거나 해서 탈락 오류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 그리고 제조사 권장 초기 안정화 시간을 지켰는가. 보통 덱스콤은 약 2시간, 리브레는 60분에서 12시간의 안정화 기간이 걸린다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이나 앱 오류 여부와 같은 기술 오류 문제인지도 확인해 보시고, 이런 경우는 그냥 버리지 마시고 대부분 회사에서 1회에 한해서 무상 교환되므로 반드시 제조사 고객센터에 문의하시고 교환 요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린 안내 사항들을 다 확인해 보셨는데도 연단기와 채혈기 수치값이 차이가 나면 교체를 고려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연단기를 쓰면서 이거 수치가 너무 다른데 고장 아닌가요? 라는 의문이 생길 때 어떻게 판단할지 기준이 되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연속혈당 측정기의 수치가 왜 손끝 혈당과 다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오차가 정상 범위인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교체가 필요한 상황인지, 연단기 신뢰도 지표인 MARD 등을 살펴보았는데요. 연속혈당 측정기는 단순히 숫자의 의미를 두기보다는 내 생활 속에서 혈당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는 건강기록 장치로 내 몸의 혈당 흐름을 실시간으로 관찰하고 이해하게 도와주는 도구라고 생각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혈당은 한두 번 찔러서 재는 것만으로는 전체 흐름을 알기 어려운데 연단기로 측정된 수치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변화의 방향, 패턴 변화를 확인하는 게 더 너무나 중요합니다. 연단기는 하루에 5분 간격 측정이면 하루 약 288회의 기록, 1분마다 측정하는 리브레 3의 경우는 1440회를 측정하게 되는데요. 내 혈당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그래프로 보여주기 때문에 이걸 통해 우리는 24시간 내 혈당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 혈당 패턴을 이해하고 나만의 생활 루틴을 찾는 데 참고할 수 있습니다.
내 혈당 패턴 파악 외에 연당기를 쓰면 이런 점이 또 좋은데요. 밤사이 혈당 확인이 가능한 연당기는 수면 중에 저혈당이나 새벽 고혈당을 놓치지 않고 체크 위험 상황을 예방해 줍니다. 특히 고혈당이나 저혈당 위험 시 알림 기능이 있는 모델도 있어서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는 위험한 상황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 혈당의 흐름을 묻는 질문도 자주 하시는데요. 일반적으로 무엇을 드시냐에 따라서 혈당 상승 시간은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식후 10분부터 혈당은 상승하여 식후 1시간에 최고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에게 있어서는 식후 2시간 혹은 3시간 후에 혈당이 오히려 더 올라가는 경우에 실제 사례가 있는데 연당기가 없다면 이 부분을 놓칠 수 있겠지요. 식후 1시간 피크가 아닌 2시간에서 3시간 후 혈당 피크가 오는 분들은 특정 개인차, 대사 상태, 식사 내용, 인슐린 반응의 차이에 따른 결과라고 할 수 있어 개인별 파악이 용이하게 합니다. 당뇨로 진단을 받으셨거나 혹은 전 단계이신 분들 혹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따라서 연당기 체험을 해보신 적이 없다면 한 번쯤은 부착 후에 내 24시간 혈당을 확인해 보시면 뜻깊은 경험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연당기를 처음 사용할 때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센서 안정화 시간에 대해 말씀드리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를 처음 부착했는데 수치가 계속 저혈당으로 나타나요. 혹은 수치가 급격히 변동해요. 혹은 채혈기 수치랑 연당기 수치가 너무 달라요. 센서가 불량인가요? 라는 문의를 센서 처음 부착 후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사실 이건 대부분 정상적인 초기 반응일 수 있습니다. 바로 센서 안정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센서 안정화 시간, 즉 센서의 적응 시간은 연당기 센서를 처음 붙이고 나면 그 부위의 피부와 체액이 센서에 적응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응 시간 동안에는 수치가 잠시 불안정하게 보이거나 실제 혈당과 차이가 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센서 안정화 현상은 보통 부착 후에 첫 12시간에서 24시간 사이에 나타나는데요. 이 시간 동안은 센서가 체내 환경과 반응하면서 데이터가 조금 불안정할 수 있는 시점이므로 갑자기 수치가 튄다고 해서 바로 센서 고장이라 판단하지 마시고 첫 하루 정도는 센서가 자리 잡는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24시간 이후에는 수치가 점점 안정되며 정확도도 올라갑니다. 이후 수치 흐름이 안정되면 그때부터 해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알고 계시면 처음 연당기를 쓰시는 분들도 훨씬 안정적으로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센서 안정화 발생 이유는 센서가 체내 환경에 적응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초기 간질액 농도의 측정값이 불안정하게 보정되는 과정 때문이기도 한데요. 센서가 체내 조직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보정 오류와 간질액 내 포도당 농도의 초기 변동성이 원인입니다.
우리 몸은 센서를 이물질로 인식할 수 있는데 이때 센서 주변의 조직이 센서에 맞춰 변화하고 반대로 센서도 주변 환경에 적응하며 안정적인 측정을 위한 전기화학적 준비를 합니다. 또한 일부 기기는 센서 활성화 직후 정확한 측정을 위해 알고리즘 보정 과정을 거치는데 이 과정에도 측정값이 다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자세 변화나 수면 중의 눌림, 꽉 끼는 옷 등에 의해 간질액 흐름이 방해될 경우 가짜 저혈당 또한 발생할 수 있고, 따라서 수면 중 눌림 현상은 많은 분들에게 보여지니 수면 중에만 나타나는 저혈당은 센서 오류가 아닌 눌림 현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오늘 채혈기와 연속혈당 측정기 간의 측정 수치 차이가 발생하는 원인과 그 이유, 그리고 정확도 및 수치 오차의 인정 범위, 나아가서 센서 오류를 판단하는 방법, 센서 안정화까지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생활에 활용 및 적용될 만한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저는 늘온이자 당뇨 최코치 임상영양사 최미연이었습니다. 혹시 오늘 미니 특강을 듣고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점 유튜브 채널 아래에 오픈 채팅방 링크를 타고 채팅방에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 채팅방에서 정리해서 답변 드리거나 다음 미니 특강 또 주제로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